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 상리 칠 구역 구역예배 말씀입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교회와 나입니다. 중심 말씀은 에스겔 삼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번 주는 구역 예배를 수요 예배로 대신하기 때문에 구역 공과 부분을 말씀으로 함께 나눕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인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고국 땅으로 돌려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포로로 잡혀가게 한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그들을 향하던 얼굴을 돌리셨지만 이제 사랑으로 그들에게 얼굴을 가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쏟아주셨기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상리 칠 구역 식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생각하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약속의 장소는 우리의 잘못을 진정으로 고백할 때 은혜의 장소로 바꾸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포로들이 고국 땅에 돌아와 평안히 거주할 때 자신들이 하나님께 범죄했음을 뉘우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 에스겔을 통하여 사로잡혀 있는 야곱의 자손들을 고국 땅으로 돌려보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한 열심이며 일방적이고 주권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 부끄러움을 품고 하나님께 범죄했음을 뉘우칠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사람이 해야 할 마땅한 태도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다면 기도하지 않는 것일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하려는 자기중심적인 사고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해결되었다면 우리는 더욱 자만에 빠지게 됩니다. 죄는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가려졌던 장막이 걷어질 때 우리의 잘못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포로들은 여호와가 자신들의 하나님이신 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생각과 행동을 흩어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잘못된 생각을 알게 하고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오게 하시는 줄을 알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께서 근심하지 않으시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 자신이어야 합니다. 새롭게 창조된 나는 한없이 쏟아부어 주시는 육체적인 삶이 아닌 영적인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주님은 보잘것없는 바닷가의 조약돌을 반석으로 바꾸어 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숯불을 피워 고기를 굽고 질문을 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질문을 받을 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참 성경적인 고백을 하는 그리스도인들 위해 교회를 세우겠다는 주님의 선언이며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날 때 교회가 되는 것이고 복음적인 신앙을 고백할 때 교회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거룩해져 가는 것이며 이런 모든 행위를 예배라고 합니다. 결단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거룩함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사는 현실 속에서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천국의 열쇠를 주신 하나님의 복을 잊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마음속에 새기며 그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는 상리 칠 구역 식구들이 되게 하소서. 삶이 고단하고 낙담될 때나 그리고 우리에게 평안이 찾아올 때 더 주님을 찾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풀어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며 영으로 거듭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순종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갖게 하소서. 그런 자세로 날마다 참 성경적인 신앙 고백을 하게 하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결단하는 상리 칠 구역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